안녕하세요. 에듀넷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퀴즈와 퍼즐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특별히 성경에 관련된 퀴즈를 준비해 봤는데요. 여러분의 성경 지식과 상식에도 도움이 되고 또 즐거운 퀴즈 시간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오늘은 오늘 하는 퀴즈는 바로 숫자 연상 퀴즈입니다. 자, 한 문제에 네 가지 힌트가 있는데요. 힌트가 하나씩 나갈 때마다 답지에 정답이라고 생각되는 숫자를 적고 첫 번째 힌트에서 맞추었으면 5점, 또 두 번째는 4점, 세 번째는 3점, 마지막 힌트는 2점, 못 맞추면 1점으로 채점을 합니다. 오늘은 노트나 선생님이 올려준 답지를 프린트한 종이, 그리고 성경을 가지고 퀴즈를 풀면 되겠습니다. 자, 성경을 찾아보면서 해도 좋습니다. 모든 문제를 풀면 자신의 퀴즈 점수를 매겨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함께 퀴즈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내용과 관계되는 숫자는 어떤 숫자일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네. 자, 풀어보셨나요? 몇 번째 힌트만에 여러분이 정답을 맞췄을까요? 네, 바로 12입니다. 네, 12제자죠. <laughs> 마지막 힌트를 보면 아마 다 맞출 수 있었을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두 번째 문제의 답은 무엇일까요? 네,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 몇 가지 계명이 있죠? 네, 10계명이죠. 바로 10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입니다.
네, 세 번째 문제의 답은 뭘까요? 네, 여리고성을 몇 번 돌았을까요? 네, 7번 돌았죠. 그리고 남은 떡을 담은 광주리가 오병이어의 기적에서 7광주리였고요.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에서 7번 목욕을 했고요. 또 안식일은 7번째 날이고요. 네, 자, 그래서 숫자 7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문제입니다. 네, 이번 문제는 조금 어려웠을 수 있는데요. 벧세메스의 소, 감람나무와 촛대, 리브가의 태중에 있는 민족수, 하나님이 지으신 광명. 네, 바로 숫자 2가 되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네, 자, 다섯 번째 문제의 답은 무엇이었을까요? 어떤 숫자였을까요? 도피성의 수가 몇 개이고, 레아가 낳은 아들의 수가 몇 명이고, 계시록에 나타난 네 생물의 각각 날개 수가 몇 개이고, 또 가나의 혼인잔치에 있는 집에 있는 돌 항아리의 수가 몇 개였을까요? 바로 숫자 6이었습니다. 네, 그 다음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네, 이집트의 흑암재앙, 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의 부활, 다니엘의 친구들. 자, 떠오르는 숫자가 있죠? 바로 숫자 3입니다. 네, 그 다음 일곱 번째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네, 별로 어렵지 않은 문제였죠. 사마리아 여인의 남편 다윗이 준 매끄러운 돌, 등에 기름을 바른 등에 기름을 예비한 슬기로운 처녀수. 자, 정답은 숫자 5였습니다. 네, 그 다음 여덟 번째 문제를 보겠습니다. 네, 자, 여덟 번째 문제의 답은 무엇일까요? 네, 숫자 8입니다. 네, 숫자 8이고요. 자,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네, 아홉 번째 문제의 답은 무엇일까요? 애곡, 그리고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친구수, 무덤. 조금 뭔가 부정적인 분위기가 풍기죠. 숫자 4가 되겠습니다. 고난과 시련을 상징한 숫자죠, 성경에서. 네, 마지막 10번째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은 횟수, 40년 동안 광야에서 광야 생활을 했죠. 그리고 노아 할아버지 때 대홍수가 40 밤낮으로 있었고, 이삭이 리브가를 맞이한 나이가 40살이었고, 사울을 죽이기로 동맹한 자의 수가 40명이었다고 합니다. 네, 10번째 문제의 정답, 마지막 문제 정답은 40이었습니다. 네, 모두 잘 풀어보았나요? 여러분의 성경 지식도 쌓고 또 재미있는 수수께끼도 풀어볼 수 있는 아주 재미있는 시간이었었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 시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